이사강은 장부생부를 횡령하고 나라를 욕구인 게 크니 성시영으로 다스리고 대남땅으로 보내도록 하라. 객지 빌소는 관아의 생리가 가명의 국심으로 부당한 임금을.
제비꽃같이 조그만 그 계집애가, 꽃잎같이 하늘거리는 그 계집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어당긴다. 순간 나는 뉴턴의 사과처럼 사정없이 그녀에게로 굴러떨어졌다. 쿵 소리를 내며, 쿵쿵 소리를 내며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운동을 계속하였다. 첫사랑이었다.
당신을 사랑함으로 나는 행복하겠습니다. 왜 내가 사랑하게 되었는지, 무엇에 끌려 이토록 하나만 보이는지, 아무런 의심 없이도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그래서 행복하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어김없이 떠올라 주시는 그 얼굴에 상상에만 그칠 입맞춤을 건넬 때도 나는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눈물을 흘리곤 합니다. 당신의 숨소리를 들려주는 두 귀와 당신의 향기를 맡게 해줄 수 있는 코, 당신의 얼굴을 볼 수 있는 두 눈, 그리고 당신에 대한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가슴은 주인인 나보다 더욱더 행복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미소가 나를 향한 것이 아닐지라도, 당신의 마음이 나를 보고 있지 않다 해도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는 사실로 나는 행복하겠습니다. 비오는 어느 가을 저녁, 언뜻 젖은 당신의 머릿결을 우산을 받쳐주던 내 손이 만져보고 싶다 할 때 그러지 말라고 했습니다. 사랑스런 목소리를 들려주던 입술을 내 입술이 입맞추고 싶다 할 때 그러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그러니까 당신과 나 둘만의 시간에는 마음이 먼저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기다리지는 않겠지만 살다 보면 어느 날인가 서로에게 지칠 때가 올 것이고, 그렇게 지쳐 사랑에 의심이 생길 때 우리 사랑을 지켜줄 그 무엇은 서로를 만지던 손길이 아닌, 입술이 아닌 우리, 그러니까 당신과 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한 번도 당신의 마음을 훔쳐보지 않았습니다. 나에 대한 당신의 마음이 어떠할지 무척이나 궁금했지만 그 마음 알아보려 당신을 시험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마다 그저 보여드릴 뿐입니다. 베풀어 주신 그 사랑 때문에 나는 이렇게 행복하다고.
내 마음과 그 마음의 주인인 나는 이만큼 사랑한다고 말입니다. 숨길 것도 보탤 것도 없이 이만큼만 당신을 사랑한다고. 그래도, 그래도 당신의 마음이 궁금해지면 언제나 우리가 함께 차를 나누던 찻집으로 향합니다. 그 자리에 누군가 앉아있다면 기다렸다가 끝까지 내 앞에 앉아있던 당신의
그 자리에 앉아봅니다.